자, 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2019년 9월 4일입니다. 자, 오늘 이 동영상은 우리 학생들에게 2019학년도 성균관대 문법 문제에 대한 해설 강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 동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는 9월달 강남 캠퍼스 저스틴 현강 개강일이었고요. 자, 오늘은 노원 캠퍼스 저스틴 현강 개강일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달, 10월달은 저스틴이 현강 정규 수업 시간에 문법 기출 문제를 해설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시작으로서 내가 정규 수업 시간에 2019학년도 올해 1월달에 봤던 가장 최신 문법 기출 문제 5문제를 우리 학생들을 시험을 보고서 곧장 채점을 하고서 뭐 했냐면 해설 강의를 했어. 그래서 지금 혹시라도 자기가 2019학년도 1월달 성균관대 전체 한 세트를 이미 다 푼 학생들은 문법 문제에 대한 해설 강의를 내가 제공해 줄 테니까 해설 강의를 봄으로써 한번 본인이 판단해 보시기 바라고, 알겠지? 그리고 아직까지 성대 기출을 풀지 않았는데 그래도 나는 문법 문제 정도는 빨리 한번 풀어보고 싶다는 학생들은 지금 현재 저스틴이 소속돼 있는 위드스타 편입 홈페이지, 또 거기에 저스틴 홈페이지 들어가서 학습 자료실에 이 문법 문제 5문제는 내가 올려놓을 테니까 그 5문제를, 그리고 요거 꼭 지켜야 돼. 원래는 문법 문제 한 문제 푸는데 상반기 때는 1분 정도에 한 문제 푸는 게 좋았는데 이제 실전 시험이 4개월 남은 상황에서 이제 실전처럼 연습을 해야 돼. 어휘나 문법 문제 포인트는 누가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푸냐의 싸움이야. 왜? 독해 논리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야 되거든. 그래서 한 문제 풀 때 문법 문제는 40초. 이게 평균 시간이야. 그래서 다섯 문항을 3분 30초 정도 시간을 딱 재고서 시간 되게 촉박할 거야. 그렇게 해서 이것도 연습을 너희들이 해야 돼. 그래야지 나중에 실전처럼 되는 거거든. 그렇게 해서 다섯 문항을 내가 여기다 올려놓을 테니까 문제를 한번 뽑아서 한번 너희들이 시험을 한번 보고 그리고 해설 강의를 통해서 한번 맞춰봐봐. 그래서 해설 강의를 보면은 아, 저 선생님이 수업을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뭔가 알 수 있을 거고, 그리고 특히 요새 들어서 이제 나한테 이메일이 많이 오는데 이메일의 주된 내용은 그거야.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른 학원을 다니는데 문법을 좀 많이 어렵게 배웠다. 또 혹은 문법을 되게 암기식으로 했다. 그래서 하다 보니까 힘들어서 문법을 포기했다. 근데 상위권 학교에 내가 가면 상관이 없는데 상위권 학교는 문법 문제 많이 안 나오지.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상위권 학교를 못 갈 것 같은데 그럼 상위권 학교 밑에 있는 학교들을 나름대로 좀 기출문제를 보다 보니까 생각 외로 어휘나 문법에 대한 비중이 크더라.
그래서 이제 하반기 때 이 어휘나 문법을 제대로 안 하면은 all kill 될 것 같다는 느낌을 딱 받는 거야. 그래서 지금 나한테 이메일이 와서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학생들이 꽤 있어. 그래서 그 학생한테 나도 지금 와서 뭐 크게 할 얘기는 없지. 왜냐면 이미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왔고 4개월밖에 안 남았잖아. 그래도 한번 해보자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결국은 기출문제가 제일 중요하거든. 그래서 뭐 특강 시간에도 지금 내가 기출문제를 하긴 하지만 정규 수업 시간에 기출하니까 혹시라도 문법이 정말 필요한 학생들은 요 해설 강의를 보면 기준이 될 거야. 뭐 저스틴 뭐 자기가 수업 좀 한다고 하는데 뭐 네가 수업을 뭐 어느 정도 하는데 궁금할 수 있지. 그래서 해설 강의를 봤을 때 와, 나는 문법을 이렇게 쉽게 배운 적이 없는데 그리고 이렇게 접근할 수가 있구나 라고 하는 학생들은 기출문제풀이 완성 9월달 10월달 현강 수업 인강으로 업로드 되니까 그 강의라도 꼭 포기하지 말고 특히 인문계 학생들은 꼭 좀 따라왔으면 좋겠고, 자연계는 할 필요 없어. 자연계는 지금 일단 수학 때문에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으니까 수학 중심적으로 당연히 해야 되겠지. 하지만 인문계 학생들은 상위권 학교에 들어간 학생들은 5% 내외야. 그럼 상위권 학교 못 갈 때는 그 밑에 학교들을 가야 되는데 그 밑에 학교들이 생각보다 어휘나 문법 문제가 많이 나와. 그러니까 만약에 상위권 학교를 못 갔을 때 어휘 문법 못한다. 그러면 이제 그 밑에 학교도 쭉쭉 떨어지면 되게 위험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일단은 한번 참고 한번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내가 다른 학교들도 기출 해설을 이거를 올릴 수 있으면 올릴 건데 확실한 난 얘기는 못 하겠어. 그래서 일단 성대는 확정이 돼서 내가 인강팀에다 의뢰를 해서 이 동영상을 받아서 올릴 테니까 이 동영상이 첫 번째로 올라갈 거고 두 번째, 세 번째에서 1, 2, 3, 4, 5번에서 문제 해설 강의 들어갈 테니까 한번 너희들이 문제를 풀어보고 해설 강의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고 거기서 내가 문법 문제는 어떤 식으로 특히 중요한 게 뭐다라고 내가 얘기를 하니까 앞으로 남은 기간에 많이 도움이 될 테니까 그거 활용해서 공부하시면 엄청나게 도움 많이 받을 겁니다. 자, 저스틴의 수업 특징이 딱 그겁니다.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 누구보다 정말로 쉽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가끔씩 착각을 해. 아, 저스틴이 너무 수업 시간에 쉬운 문제만 푸는 거 아니야? 나 되게 억울합니다. 야, 12년 동안 다른 것도 아니고 진짜 그 어려운 문법을 누구보다 쉽게 전달하려고 노력을 해온 사람이야. 그것만 주되게 연구를 해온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내가 쉽게 설명을 한다고 해서 수업 시간에 쉬운 문제를 푼다? 말도 안 되는 얘기지. 그러니까 실전 너희들이 원하는 학교 중에 하나인 성대 기출문제 해설을 들으면 아, 이 문제가 되게 어려운 게 아니고 그리고 저스틴이 정말 쉽게 설명을 하는구나. 그걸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누구보다 정확하고 누구보다 암기를 안 시키고 최대한 개념적으로 이해를 시켜서 말 그대로 누구보다 쉽게 설명하는 거에 특화되어 있는 사람이니까 한번 도전 한번 해보자고. 알겠지? 그렇게 해서 뭐 그거는 내 강의를 들어본 사람들이 직접 증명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도움받을 사람들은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9학년도 가장 최신 문법 기출문제 해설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곧장 들어갈게요. 파이팅!